몬스터헌터 시리즈는 땅 위에서 무기를 들고 공룡을 때려잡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말이에요. 그리고 그 시리즈의 첫 게임이 발매된 지 15년이 지나도 그 점은 전혀 변함이 없었죠. 아니, 어쩌면 더 이상 변할 이유가 없었던 걸지도 모릅니다. 마치 주사기가 발명되고 오랜 시간이 지나도 그 형태는 거의 변하지 않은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일주일 전 닌텐도 스위치로 몬스터 헌터 라이즈가 발매되었고 많은 점들이 변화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무엇이 변했는지 꼭 보셔야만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더 이상 땅에 붙어서 싸우지 않아도 됩니다. 사방으로 날아다니며 미친 정서불안인 것 마냥 싸울 수 있죠. 그리고 또 무기를 들고 싸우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미친 공룡으로 공룡을 때려잡을 수 있어요. 새끼 내 리오레우스 맛 좀 볼래요? 새끼요! 꽝! 다시는 내 리오레우스한테 깝치지 마라. 단순히 몬스터가 있는 곳까지 걸어가서 싸우는 것뿐만 아니라 먼저 몬스터를 타고 몬스터가 있는 곳까지 가거나 다른 몬스터들을 유인해서 싸움을 붙일 수도 있죠. 너무나 많은 선택지가 생긴 겁니다. 많은 선택지는 우리가 얼마나 게임을 다채롭게 즐길 수 있는지를 말하죠. 팀원이 몬스터랑 못 빠지게 뛰어다닐 때 혼자 몬스터를 타고 가는 걸 상상해보세요. 얘들아 나 먼저 갈게. <laughs> 얘들아 나 먼저 갈 테니까 알아서 잘 쫓아와. 아니 그냥 천천히 와라 그냥. 헌터들은 더 이상 지형지물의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 바로 새로 도입된 밧줄벌레를 소비해서 헌터들은 점프를 하거나 벌레 철사 기술을 사용할 수 있죠. 그로 인해 헌터들은 더 이상 움직임의 제한이 없어졌습니다. 맵의 어느 곳이든 쉽게 등반하고 뛰어내리며 날아갈 수 있죠. 세상에 너무나 많은 점이 달라진 몬스터헌터군요. 하지만 사실 저는 몬스터헌터의 굉장히 오래된 팬으로서 무언가가 새로 도입되는 것을 매우 기피하는 경향이 있기는 합니다. 특히 몬스터헌터 아이스본의 클러치 클로 같은 경우를 말이죠. 전통성을 해치고 게임의 분위기를 아예 바꿔버리는 경우였으니까요.
이게 데미지가 들어간단 말이죠? 제 생각에 이걸로 보스 잡는 사람도 나올 것 같아. 반격 못하네. 보통 들겨.
하지만 밧줄벌레는 아주 부담없이 다가옵니다. 저같이 오래된 팬들도 전혀 거부감이 없을 정도로 게임에 잘 녹여냈죠. 솔직히 저는 다음 작품에서 대검의 벌레 철사 기술인 강화 납도가 사라지지 않았으면 할 정도예요. 물론 벌레 철사 기술의 밸런스는 손을 좀 봐야 합니다. 몇몇 기술들은 아예 못 써먹을 지경이거든요. 아, 이거 어떻게 진짜 한 번을 안 맞냐. 아, 진짜 한 번만 맞아달라고. 아! <laughs> 앞서 말했듯이 이번 작품은 스위치로 발매되며 휴대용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단언컨대 이제까지 발매된 모든 휴대용 게임 중에 가장 뛰어난 그래픽을 지녔죠. 같은 스위치로 발매된 위쳐와 비교해보세요. 여러분, 이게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된 위쳐고요.
이게 닌텐도 스위치 치고는 그래픽이 되게 <laughs> 게다가 그냥 스위치용으로 이식하기만 한 게 아니라 전통적인 휴대용 몬스터 헌터를 착실하게 계승하고 있죠. 첫 번째로 무기 디자인이 다시 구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드디어! 몬스터 헌터 월드를 해보신 분이라면 알겠지만 월드는 무기 디자인이 심각한 수준이었습니다. 그냥 똑같은 뼈대에 깃털만 바꾼 수준이었죠. 하지만 구작의 무기들이 대폭 돌아왔습니다. 드래글러 블레이드, 프로미넌트 소드, 크롬 레이저, 발바로이 블레이드, 골렘 블레이드, 왕대검 후우라이, 소울 오브 캣, 그리고 아이언 소드까지. 특히 이거는 월드에서는 써보지도 못하고 고양이 새끼가 식칼로 쓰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 왜 나는 못 쓰냐고! 왜 카브레라이트 소드가 식칼이 된 건데 도대체! 그리고 두 번째로 마을과 집회소가 다시 분리되었습니다. 몬스터 헌터는 원래 오프라인 퀘스트는 마을 퀘스트, 멀티플레이용 퀘스트는 집회소 퀘스트라는 시스템이었죠. 이로 인해 마을 퀘스트로만 잡을 수 있는 몬스터도 있었습니다. 모노보로스 같은 경우죠. 하지만 상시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월드에서는 이 경계가 없어지고 모든 퀘스트가 멀티플레이용이 되었죠. 물론 컷신을 봤다는 전제하에요. 사실 이 스킵이 안되는 컷신이 몬스터 헌터 월드의 가장 큰 불만 요소였을 겁니다. 그뿐인가요? 스토리를 진행하려면 퀘스트를 맘대로 수주할 수도 없었죠. 이 새끼, 아니 접수원이 지정해주는 임무 퀘스트만 수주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라이즈는 스토리를 진행하려고 정해주는 몬스터만 잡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이 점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아, 드디어 내 맘대로 몬스터를 잡을 수 있다고요. 물론 자유롭게 수주할 수 있는 만큼 스토리는 대폭 축소되었습니다. 어디 보자. 아이 씨발 젠장! 왠진 모르겠지만 몬스터가 존나 몰려온다. 준비해. 에, 저 녀석은 도대체 뭐지? 젠장, 저 녀석을 잡아 죽여야겠다. 준비해. 에, 이게 답니다. 단순 무식한 게 구작들과 심히 유사하죠. 여기서 한번 구작의 스토리도 들어보시겠습니까? 이봐, 이 마을은 지진이 아주 자주 난다고. 내가 보기엔 아주 그냥 저 새끼가 문제야. 저 새끼 죽여버려야 돼 저거. 좋아, 죽였군. 근데 아직도 지진이 나잖아. 왜지? 사실 저 새끼 때문이네. 미안. 저것도 죽여줘. 원래 몬스터헌터 시리즈는 스토리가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임이 아니었죠. 자유롭게 행동하며 무기나 갑옷을 만들고 친구들과 함께 사냥을 떠나는 게임이었습니다. 이 개같은 년하고 억지 유대감 쌓아올리면서 이 아무것도 안 도와주는 새끼들 뒷바라지나 하는 게임이 아니었단 말입니다. 이 새끼 하니까 하는 얘긴데 이번 작품의 등장인물들은 직접적으로 저를 도와줘요. 진짜로 무기를 들고 나와 함께 싸워준다고. 이 아무것도 안 하면서 우리가 해냈다고 하는 년이랑 다르게 말이에요. 하지만 사실 얘가 좀 그리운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면 얘는 밥은 잘해줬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몬스터헌터 월드에서는 퀘스트를 시작하고 나서도 밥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식사는 몬스터헌터에서 스탯을 올려주는 아주 중요한 요소죠.
이거랑 이거랑 <laughs> 이거 하면은 <laughs> 민트 초코 경단이다. 색깔 봐. <laughs> 색깔 봐. 어우. 근데 라이즈는 사냥을 시작하면 밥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진짜 난처한 게 실수로 멀티플레이를 밥 안 먹고 들어가 봤다 쳐요. 한 대 맞고 죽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어글리 코리안 돼버리는 거예요. 나 밥 안 먹고 왔는데? 어씨, 큰일났다. 나 어떡하지? 야! 다 일본인밖에 없는데 여기서 죽으면 바로 어글리 코리안 돼버리는 거 아니냐? 진짜 정신 똑바로 차리겠다. 한 번이라도 죽으면 안 돼. <laughs> 미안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두 번은 안 된다. 진짜 두 번은 죽으면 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게임의 문제는 아닌데 한글화가 굉장히 성의가 없습니다. 한손검을 장비하라더니 정작 장비되는 건 태도질 않나. 분명 불덩이 꽈리 3개를 캐올해서 채집했더니 퀘스트 완료가 안 되는 거예요. 이상하다 싶어서 계속 채집했는데 알고 보니 채집해야 되는 건 불덩이 꽈리가 아니라 여우불 꽈리였던 거죠. 그리고 이 폰트들, 무슨 모바일 게임도 아니고 폰트가 도대체 왜 이럽니까? 아무튼 이렇게까지가 제가 몬스터 헌터 라이즈를 플레이하면서 느낀 점인데요. 분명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느낀 경험을 정리해보자면 이건 너무 재밌는 게임이에요. 몬스터 헌터 시리즈의 팬으로서 그리고 또 한 명의 게이머로서 더 많이 플레이하고 싶은 생각밖에 들지 않더군요. 이 새끼야, 맛이 어때? 어? 너도 24시간 동안 죽어볼래? 아, 이거 근데 왜 역린이 안 뜨냐? 이거 데모에서 먹은 거 가져오면 안 돼요? 근데 진짜 제가 하고 싶은 말 하나는 마지막으로 하고 가겠습니다. 이번 작품이 특히 왜색이 짙다고 비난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글쎄요, 이 게임 씨발 일본 게임 아닙니까? 자국의 문화를 게임에 넣지도 못해요? 왜색이 짙다고요? 심지어 일본이 배경인 몬스터헌터는 이미 전에도 있었는데요. 그건 잘 하시다가 왜 이제 와서 왜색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 겁니까? 뭐 어쨌거나 마가이 마가도를 수렵하는데 성공하면 카무라 마을의 촌장은 마을의 보검을 주인공에게 넘겨주면서 엔딩 크레딧이 나옵니다. 개멋진 보검과 함께 말이에요. 근데 이거 태도를 주네요. 난 대검 유저인데? 이 게임 왜색이 너무 짙네요. 불편할 정도로 일본의 문화를 강요하는.